단 한 번의 시합이 대한민국 격투기판을 송두리째 뒤흔들었습니다. 안와 골절, 코뼈 함몰, 그리고 수술대 위에 오른 헤비급 최강자 명현만. 사람들은 경악했습니다. 하지만 그 경악은 이내 의심으로 바뀌었습니다. 과연 저것이 순수한 인간의 주먹인가? 아니면 다른 무언가가 개입된 결과인가? 오늘 우리는 단순한 승패를 넘어 스승을 향해 칼을 겨눈 한 파이터의 도덕성과 그 파괴적인 주먹 뒤에 숨겨진 미스터리한 진실을 낱낱이 파헤칩니다. 은퇴한 스승 김동현을 향한 충격적인 도발, 그리고 명현만 선수를 은퇴의 기로로 몰아넣은 의문의 경기력. 최근 황인수와 명현만의 재대결 루머가 다시금 수면 위로 떠오르며 묻혀있던 판도라의 상자가 다시 열리고 있습니다. 과연 그는 괴물인가? 아니면 격투기라는 성역을 더럽힌 빌런인가? 지금부터 그 불편한 진실을 추적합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앞으로 이어질 대한민국 격투계의 심층 리포트도 절대 놓치지 마세요. 시간을 2023년으로 되돌려 봅니다. 당시 대한민국 MMA 팬들은 귀를 의심했습니다. 로드FC 챔피언이자 전성기를 구가하던 황인수가 이미 옥타곤을 떠난 지 오래인 스턴건 김동현을 콜아웃했기 때문입니다. 김동현, 그는 2017년 콜비 코빙턴전을 끝으로 사실상 옥타곤을 떠났습니다. 2019년 7월경 그는 이미 본인의 SNS와 방송을 통해 더 이상 현역 경기를 치르기 어렵다, 이것이 은퇴라면 은퇴가 맞다고 못 박았습니다. 불혹을 훌쩍 넘긴 나이, 세 아이의 아버지, 그리고 예능인으로서의 삶, 격투기 팬들에게 그는 이제 치열한 전장이 아닌 박수받으며 떠나보낸 전설이었습니다. 하지만 황인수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2023년 신체적 전성기에 있는 중량급 파이터가 40이 넘은 은퇴한 선배를 향해 한번 붙어보고 싶다 라며 공개 도발을 감행합니다. 이는 서구권 MMA 시장에서도 전례를 찾아보기 힘든 금기를 깬 행동이었습니다. 심지어 그 대상이 한때 자신을 지도했던 스승이었다면 이야기는 더욱 복잡해집니다. 지나가는 초등학생이 봐도 눈에 뻔히 보이는 어그로성 행동이라는 비난이 쏟아진 이유입니다. 황인수와 김동현, 두 사람의 인연은 팀 스턴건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김동현의 방송 활동이 늘어나면서 갈등의 씨앗이 싹텄습니다. 선수부 운영과 코칭에 소홀해진 김동현에게 서운함을 느낀 선수들이 이탈하기 시작했고 그 중심에 황인수가 있었습니다. 물론 김동현에게도 사정은 있었습니다. 그는 조남진 관장과 분업체제를 구축해 자신은 외부 활동으로 체육관의 인지도와 재정을 책임지고 내부 훈련은 조남진 관장이 맡는 시스템을 운영했습니다. 하지만 김동현이라는 이름 석자를 보고 찾아온 선수들에게 스승의 부재는 견디기 힘든 상실감이었습니다. 결국 김동현은 선수부 해체에 대해 책임을 통감하고 공개 사과까지 했습니다.
문제는 그 이후 황인수의 태도였습니다. 과거 본인의 유튜브 댓글 등을 통해 김동현을 존경하는 스승님이라 칭했던 그가 돌연 태도를 바꿉니다. 경기 후 인터뷰에서 그는 김동현은 스승이 아니다. 우리는 원래 형, 동생하는 사이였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심지어 팀매드의 양성훈 감독이 진짜 스승이라고 밝혔죠. 이 발언이 대중의 공분을 산 이유는 명확합니다. 과거 황인수가 최원준 선수에게 패배하고 그의 측근들이 일반인을 위협하는 사건이 터져 여론이 최악으로 치달았을 때 온갖 비난을 감수하며 그를 감싸고 보호해준 사람이 바로 김동현이었기 때문입니다. 자신을 지켜준 방패를 향해 가장 날카로운 창을 겨눈 꼴이 된 것입니다. 팬들은 분노했습니다. 로드FC에서 5연승을 달리던 윤태영 선수의 콜아웃은 애써 무시하면서 굳이 은퇴한 노장을 끌어들이는 행태. 이것은 용기가 아니라 치졸한 수싸움이라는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이런 논란 속에서 성사된 것이 바로 입식 타격계의 최강자 명현만과의 시합이었습니다. 결과는 황인수의 승리였습니다. 하지만 승리의 환호성보다 더 크게 들려온 것은 명현만 선수의 신음이었습니다. 경기 직후 명현만의 얼굴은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참혹했습니다. 안와골절, 코뼈 골절, 산전수전 다 겪은 헤비급 베테랑 명현만조차 이런 타격감은 처음이라고 혀를 내둘렀습니다. 심지어 명현만보다 훨씬 거대한 외국 헤비급 선수들과의 시합에서도 이런 부상은 없었습니다. 이때부터 어둠 속에서 하나의 단어가 피어오르기 시작합니다. 바로 석고였습니다. 황인수의 주먹이 일반 선수들에 비해 비정상적으로 두껍고 단단해 보인다는 의혹, 일명 석고 핸드 랩 논란이었습니다. 이 의혹은 삽시간에 퍼져나가 당시 열리던 UFC 존 존스의 복귀전보다 더 뜨거운 감자가 되었습니다. 로드FC 측과 황인수는 즉각 반박했습니다. 경기 전 인스펙터의 사인이 들어간 핸드 랩을 증거로 제시하며 석고 같은 이물질은 절대 없었다고 해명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석고 자체는 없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논란의 불씨는 엉뚱한 곳으로 튀었습니다. 바로 테이핑 방식이었습니다. 전문가들은 석고 밴드가 아닌 규정을 교묘히 이용한 과도한 테이핑이 흉기가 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로드FC의 규정 Article 4를 보면 한 손마다 너비 1인치의 수술용 테이프를 10피트, 약 3m 이하로 제한한다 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문제는 이 규정의 해석입니다. 미국이나 주요 복싱 단체에서는 선수의 안전을 위해 정권 부분에 직접적인 테이핑을 엄격히 금지하거나 얇게만 허용합니다. 하지만 로드FC의 규정은 테이프의 총 길이만 제한할 뿐 그것을 겹쳐서 정권을 딱딱하게 만드는 행위에 대한 제재가 모호했습니다. 즉, 규정 위반은 아닐지라도 규정의 허점을 파고들어 주먹을 돌덩이처럼 만들었다면 그것은 스포츠맨십에 어긋나는 행위라는 비판을 피할 수 없는 것입니다.
현역 헤비급 선수인 맘모스 김명환 선수 역시 이 점을 지적했습니다. 명현만 선수의 아내가 SNS를 통해 억울함을 호소하고 격투기 전문 기자들이 팩트 체크에 나서면서 사태는 걷잡을 수 없이 커졌습니다. 정문홍 대표가 직접 해명 영상을 두 차례나 올렸지만 오히려 로드FC의 핸드랩 규정이 얼마나 허술한지를 전 세계에 알리는 꼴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렇다면 현재는 어떨까요? 황인수가 그토록 원했던 김동현과의 매치, 과연 성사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성사된다면 황인수가 이길 수 있을까요? 여론은 차갑습니다. 아니, 오히려 김동현의 압승을 예상하는 목소리가 지배적입니다. 김동현은 은퇴 후에도 현역 UFC 선수들과 대등한 스파링을 소화하고 철인 3종 경기 킹코스를 완주할 만큼 괴물 같은 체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기술, 경험, 체력, 그 어떤 면에서도 황인수가 레전드를 넘어서기엔 역부족이라는 평가가 나옵니다. 무엇보다 황인수는 존경을 잃었습니다. 명현만 전 승리는 핸드랩 논란으로 얼룩졌고 스승을 향한 도발은 패륜이라는 낙인이 되었습니다. 최근 떠도는 재대결 루머조차 팬들에게는 기대감이 아닌 피로감을 주고 있습니다. 이미 끝난 이야기다. 검증되지 않은 챔피언이라는 꼬리표는 그가 옥타곤 안에서 풀어야 할 가장 큰 숙제가 되었습니다. 강함은 주먹의 세기에서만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챔피언의 무게는 상대에 대한 존중, 그리고 룰을 지키는 정직함에서 비롯됩니다. 황인수 선수는 분명 강력한 파이터입니다. 하지만 그가 던진 주먹이 단순한 폭력이 아닌 격투기로 인정받기 위해서는 그를 둘러싼 의혹과 태도에 대해 스스로 증명해야 할 때가 왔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규정 안에서의 교묘한 승리인가? 아니면 도덕성을 상실한 반칙인가? 그리고 김동현과 황인수, 만약 지금 링 위에서 만난다면 누가 최후의 승자가 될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뜨거운 의견을 남겨주십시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